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는데요. 먼저 공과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나누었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의 순서대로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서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붙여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나요? 온 세상을 만드신 전능하신 분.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영으로서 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모르는 게 없으신 분, 그리고 시간과 장소에 제약이 없으신 모든 곳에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붙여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와 같이 신체를 갖고 있지 않으시죠. 자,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먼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아서 믿지 못하겠어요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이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며 언제 어디든 변함없는 사랑으로 지키고 돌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믿을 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믿고 예배해야 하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예배해야 할까요? 우리의 방법이 아닌 말씀으로 알려주신 방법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그리고 진리 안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죠. 붙여보겠습니다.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토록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기 때문이죠. 자, 함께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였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죠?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죠. 우리와 똑같이 몸을 갖고 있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동일한 모습으로 다스리시고 살아계시며 모든 것을 돌보시는 분이시죠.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믿는 것입니다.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르쳐 주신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믿는 것입니다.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믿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배하고 높이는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